네, 지난해 제가 제이비 금융지주 여러분들 강연할 때 에, aerospace 산업과 함께 아, 존 디어 미국의 그 천팔백육십팔 년에 생긴 지금까지 백오십육 년이 넘은 미국의 어, 농기구 회사 세계 최대죠. 글로벌 오백 대 기업 중에 구십팔 위로 엄청난 이 농기구 회사입니다. 이 존 디어가 지난해 무인 자율 트랙터를 만들다고 했는데 올해 드디어 어, 제대로 된 제품을 내놓았습니다. 어, 이 농기구를 만들던 회사가 백오십육 년 만에 어, 농슬라로 불리고 있는 이유, 바로 끊임없이 혁신을 하면서 어, 지금까지 변해왔기 때문이고요. 어, 이 바로 이 자율 트랙터, 사람이 농사짓는 시대를 끝내겠다라는 게 바로 이 농슬라의 에, 에, 비전입니다. 그래서 어, 농민들을 정말 무한 노동에서 해방시키고 그러면서도 인류의 가장 큰 예, 고민인 식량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어, 선언을 했고요. 이번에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말하자면 존 디어 어, 이 사- 회장이 와서 기조 연설을 씨이에스에서 했습니다. 어, 과연 그 혁신이라는 게 뭐냐? 이 씨이에스 현장에 와서 생각해 보면요. 기본적으로 자기가 하고 있는 전통의 업을 잘 재정의해서 다시 그것을 그 안에서 내부 혁신을 통해서 다른 것들과 함께 하는 것. 바로 이것은 이 농기구를 만들던 회사가 사람에 대한 관심, 인간에 대한 어떤 관심, 특히 농부들이 얼마나 어 정말 험합니까, 일하기가. 어 그런데 그런 것을 해방시키겠다는 따뜻함에서 나왔고요. 이것은 영 점 일 초로 이 제초, 어 그러니까 이 풀이라든가 아니면 이 비료나 어 말하자면 어 그 제초제를 어 가급적 환경을 굉장히 팔십 퍼센트 이상 줄여서 정확하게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어 구분해서 한, 그, 그것을 뿌림으로써 어, 실제 사용량의 팔십 퍼센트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렇게 구분할 수 있는. 그래서 이 인공지능이 같이 결합되는 이런 시스템, 그리고 사람이 없이 운영될 수 있는 것, 이런 것들이 바로 존 디어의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제이비 금융지주 여러분들도 과연 이 은행이라는 업에 대해서 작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재정의할 것인가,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